자, 우리 도깨비 신전에 떠오르는 샛별, 우리 막내 자기소개 좀 부탁할게요.
음.
안녕하세요. 이제서야 인사드립니다. 저는 벼락 장군님을 모시고 있는 도깨비 신전의 막내입니다.
예.
지금은 제가 부산시 해운대구의 신당을 모시고 있습니다. 무언가에 고민이 계시다면 이제 혼자 걱정하지 마세요. 벼락 장군님께서 큰 나무의 울타리가 되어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.
음.
아, 그래요? 이렇게 늦게라도 도깨비 신전에 온 건 다행인데. 아, 시방! 아, 이 가면은 도대체 왜 쓰고 온 거예요?
이번에 복면가왕 나가시나요?
<laughs>
그거는 아니고요. <laughs>
노래를 한 곡 일단 들어보면서.
아니, 노래는 제가 잘 못해서 <laughs> 제가 신내림을 받고 지금 제가 100일 기도 중이에요.
아.
기도를 드리면서 제가 모시는 벼락 장군님께서 신명으로 가면을 쓰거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.
야.
어떤 가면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어떤 모습의 그 모습을 제 눈앞에 사진으로 싹 이렇게 보여주시더라고요.
음. 예.
그래서 정말 찾아보니 그러한 가면을 찾을 수가 있었어요.
음.
그 이후로 저에게 그냥 가면이 아닌 제가 모시는 벼락 장군님의 얼굴로 여기고 있습니다.
근데 제가 눈만 뵀는데도 상당히 미인이실 것 같은 느낌.
실망하시면 안 되시고요.
저희한테만 이거 살짝.
안 됩니다.
Oh my God.
안 돼요.
예, 알았어요.
아주 심부러운 모습의 우리 막내, 좋은 소개 감사하고요.
네.
그러면 본격적으로 2018년 김성수 씨의 운명은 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
누가 봐주세요, 셋 중에서.
자, <laughs> 점사를 시작하겠습니다.
보신다고요?
네.
예.
안 보게 생겼나요?
아니요.
<laughs>
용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. <laughs> 알았어요. 농담이에요. 제가 그러면 고마우니까 일단은.
제대로 하라고 그러니까.
아니,
아니, 나는
<laughs>
여기까지.
한의학 공부했어, 한의학.
아,
아니요.
참나.
<laughs>
신장이 좀 안 좋으신데? 신장.
맞아요.
많이 부었어. 많이 부었네.
<laughs> 많이 부었어. <laughs> 신장이 붙이는.
신장이 안 신장이 키가 170이 안 되네?
<laughs>
많이 부었어. 예. 아니, 사주를 파는데 왜 그 생년월일 그런 것도 안 하고.
그게 왜 필요합니까?
아, 이 사람 야매네.
신점이기 때문에.
<laughs> 야.
야매때!
야,
<laughs> 신점은 생년월일 필요 없습니다. 예, 이름도 필요 없고, 그저 우리 신령님께서 주시는 대로 나오는 게 점사라고 제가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봐야 바른 점사고요.
왜요?
자, 생년월일을 다 집어넣고 풀어놓는다라고 하면 그건 통계에 불과합니다. 자, 그렇다라고 하면 통계에 다 부합해서 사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일까요?
3명?
자, 퀴즈! 자, 퀴즈! 박근혜 사주에 사람이 한 명은 아닐 텐데 다 박근혜처럼 살을까요?
음, 네, 아니죠.
아니죠.
그렇다라고 하면 김성수 씨 사주라고 보면 그런 똑같은 사주가 한두 사주가 아닐 텐데 다 김성수 씨처럼 살지는 않습니다.
그렇죠. 음,
자, 그렇다라고 하면 글로 풀어서 통계 뽑는 게 낫겠습니까?
아니죠.
저희 도깨비 신전의 제자들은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. 오로지 신령에서 주시는 말씀만 전해드릴 뿐이고, 그 부분에 맞는지 틀리는지는 본인들이 더 잘 알 것이고.
아,
자, 김성수 씨, 왜 이렇게 바보란 소리를 많이 듣고 사십니까?
네.
나는 착하게 산다라고? 아니요. 남들이 보기엔 바보고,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을 것 같은데 팔랑팔랑 팔랑팔랑 요리팔랑 조리팔랑 그러다 보니 돈도 도망가고 사람도 도망가고. 자, 김성수 씨의 사주를 본다라고 보면 롤러코스터는 저리 가라라는 인생이거든요. 높았을 때 재물이 많았을 때 지키지 못하였고, 좋은 사람들 많이 옆에 있을 때 지키지 못한 게 바로 김성수 씨라고 얘기를 하시네요. 맞나요?
네, 정확해요.
그렇다라고 하면 재물이 많이 모여있을 때 재물도 모아놓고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때도 모아 있어야지 맞는 것인데 그 부분들이 왜 썰물로 다 빠져나갔을까요? 자, 김성수 씨는요 흥이 많은 사람. 그렇다 보니 흥이 많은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부분인데 중간에 사람들로 인해 상처도 많이 받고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잖아요. 세월의 흐름이 그렇게 갔단 말이지요. 그렇다라고 하면 김성수 씨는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봤어야 돼요. 왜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지, 왜 나를 도와주시는 분은 없는지, 왜 나는 이렇게 살아야 하는지, 내 탓에 내 자책을 하기보다는 방법을 구할 줄 알으셨어야 되는데 방법을 못 구했어. 그러니까 아빠는 바보지. 바보야. 돈은 흘러가 흘러가 흘러가. 돈이 엄청나게 많이 한데 흘러가. 그러나 아빠 너무 재밌는 거 있어. 뭔지 알아요? 나랑 다르다고 하면 그게 좋고 새롭고 나랑 잘 맞는 줄 알아. 아닌데? 엄마랑 결혼할 때도 그랬잖아. 나랑 다르니까 왠지 더 좋아 보이고 맞아 보이고 맞춰 살아가려고 그랬는데 어땠어? 엄청 힘들었는데? 그렇잖아. 하고 나서도 후회도 많았고, 그러나 이런 사람이 내 곁에 있어야 내가 잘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엄청나게 많이 했잖아. 근데 어떻게 됐어? 응. 자, 그러니까 아빠야는 생각을 똑바로 해야 되는 거지. 나랑 다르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, 오히려 아빠야는 나랑 비슷한 사람을 만나서 나를 좀 보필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났어야 되는 거고. 자, 그런데 아빠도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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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긴 거 있어. 옆에 사람이 있어도 왜 맨날 외롭다고 해? 없어도 외롭고 있어도 외롭고. 응. 지금 예쁜 딸내미랑 같이 살고 있지만 그 딸내미를 와이프 삼아, 딸 삼아, 친구 삼아 살고 있지만 왜 자꾸 한편에 외롭다고 외롭다고 얘기를 해? 그건 뭔 줄 알아? 하고 싶은 일 못하고 살잖아.
타업? 개뿔딱지 같은 소리 하지 마라 그래. 타업 잘 될 것 같지? 아닌데. 응. 아빠는 사업보단 아빠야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응. 마음도 넓게 쓰는 것 같지만 남자는 다 뺏겨버리고 나면 요만큼밖에 없는 게 아빠야잖아. 앞으로 그렇게 살 거야?
음.
응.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는 것 같은데 모르는 척하고 있어. 참. 아빠는 아빠를 도와주고자 하는 신명님도 계시고 많이 계시는데 그 부분만 눈을 딱 가리고 보니까 하나도 안 보여. 그러니까 쓸데없는 사람만 계속 보이고 나한테 뺏어갈 사람들만 자꾸 주위에 보이잖아. 그럼 잘 될 수 있나? 그러나 아빠 잘 될 수 있는 기회 있다. 응. 이제 다 살았다고 생각하지 말고, 응. 인생은 100년이라고 했잖아요. 이제 반백년은 이제 사는 것 같은데, 응, 나머지 반백년은 아빠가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 또 새로운 그림이 달라질 수 있어. 아빠 아까도 얘기했잖아. 응? 나 좋은 시절 가고 싶다고 얘기했잖아. 갈 수 있는 기회 반드시 있어요. 알려줄까? 그건 나중에. 난 여기까지.
음.
응.
아.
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오셨네요.
예, 예.
그죠? 네.
혀가 많이 부었어요. 신장이 안 좋고.
<laughs> 자, 그러면 정말 따끈따끈한 우리 이제 갓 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된 막내분 또한 이제 또 벼랑 장군님을 모시고 계신 막내분이 또 우리 김성수 씨의 이런 점사를 한번 봐줄 건데요.
혀도 붓고. 음.